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. 9월 24일 토요일입니다. 오늘 만남주선을 하는 모임을 선릉역 7번에서 운영을 하였습니다. 오늘 총 63명이 참석을 주셨습니다. 남성 35명, 여성 28명이 참석을 주셨습니다. 남성이 좀 많았습니다만 이 미팅을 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. 그리고 오늘 남성 두세 분이 그냥 가시기도 하였습니다. 그런데 좀 이해를 해 주실 거는 제가 모시기도 하였습니다만 좀 이해를 해 주셔야 될 것은 우선 맞춤형 미팅부터 해드려야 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조금 기다리셔야 되는데 그냥 가셨습니다. 어쨌든 참 유감입니다만 우리 운영진이 다시 연락을 드려가지고 미팅을 이렇게 해드릴 수 있는 그런 연결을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그리고 차를 한 잔을 나누신 우리 회원님들도 계시고 또 술을 한 잔 하신 분들도 계시고 또 연락처를 주고받으신 그런 회원님들도 계시죠. 인연이 되셨으면 하는데 인연이라는 것은 참 쉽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만 또 인연이 됐다고 해가지고 인연을 유지하는 것도 참 쉽지가 않죠. 모든 것이 참 힘들다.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렇지만 우리는 손 놓고 있을 수가 없죠. 참석 주신 회원님 대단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좋은 인연 만들어 가시를 다시 한번 기대를 드립니다. 그리고 다음 주 토요일 날 만남 주선을 합니다. 연휴가 계속 끼어있기 때문에 다음 주 고다음 주까지 만남 주선을 해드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행복이라고 하죠. 우리가 사람을 만났다고 해가지고 행복을 느끼는 것은 아니죠. 이 행복은 욕구와 만족의 함수에 불과하다고 하죠. 행복은 단순히 임의의 욕구가 달성되어 가지고 생기는 그런 만족감일 것입니다. 그리고 그것에 그 자체는 아무런 가치가 없습니다. 한 번 만났다고 해가지고 어떤 행복이다, 즐겁다, 그런 가치가 없죠. 만일 어떤 욕구에 만족의 가치가 있단 말이죠. 이 쾌락을 증대하고 고통을 줄이고 진리와 아름다움을 음미하거나 그것에 기여하고 이 타인과 애착과 유대를 형성하고 풍부하게 하는, 즉 가치를 구현하고자 하는 그런 욕구이기 때문이기도 하죠. 가치와 절연된 욕구는 아무런 이유에 힘이 없습니다. 우리는 중요한 것은 아주 긴 바다의 항해를 같이 하는 그런 이성 친구 아니면 동반 친구를 만나야 되는데 그것이 참 힘들다는 얘기죠. 그렇지만 오늘 하루도 우리 회원님들 즐거우셨으면 저는 그것으로 족합니다. 또 내일이면 내일에 해가 뜨니까 말이죠. 오늘 안 되셨다고 그래가지고 내일의 태양은 내일의 꿈을 안고 다시 우리에게 빛을 발산해 주기도 하죠. 싱글 가족 여러분들, 우리는 늘 이렇게 어두운 동굴 속에서 이렇게 갇혀있는 그런 생활을 하는 분들이 꽤 많으십니다. 동굴 밖에 빛이 있는 그런 빛의 세계로 나오셔가지고 저희 파라다이스와 함께 인연을 맺어주면은 우리 회원님들 좋은 인연이 되실 거라는 확신을 에디정을 하고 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 그리고 다음 주 토요일 날 다시 만남 주선을 해드리는 모임을 운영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오늘 분명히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. 오늘 58세 된 여성분이 계시죠. 이 여성분을 오늘 제가 모임에서 제안을 하였습니다. 이분은 61세 된 남성분하고 1년 동안 교제를 하였죠. 그런데 이 남성분이 그 여성분에게 돈을 많이 이렇게 투자를 하였던 것 같습니다. 생활비 플러스 뭐 이것저것 많이 해준 것 같은데 그 여성분이 단물만 쏙쏙 빼먹고 그 남성분을 버렸다고 합니다. 이 남성분이 전화가 와가지고 많이 울더군요. 조금 전에 그 전화를 받았습니다. 그리고 남자 자식이 말이죠. 울기는 왜 울어? 그 나오나요? 울기는 왜 울어? 울지만 지금 미래가 있습니다. 울지 마시고 다른 사람을 찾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돈은 있으니까 돈 좀 쓰면 어때? 그 조금 좀 도와줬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죠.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이었습니다. 대단히 고맙습니다. 에디정이었습니다.